안녕하세요. 군산대학교 2021년도 1학기 그리스 로마 신화 14주차 1강입니다. 6회 정도 강의가 남았네요. 자, 지지난 시간부터였죠? 지지난 시간부터 아르고의 모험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르고의 모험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보면 반지원정대 같은 거, 그쵸? 이게 뭐야, 그러니까 반지의 제왕, 반지원정대의 어떤 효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신화라는 게 원형이라는 게 있는데, archetype, 그 원형성을 갖고 있는 게 이제 황금 양털 양모를 찾으러 콜키스에 가는 이 아르고의 모험이 반지원정대 같은 그런 어떤 집단이 모여서 어떤 미션을 달성하는 뭐 그런 얘기의 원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건 또 시기상으로 트로이 전쟁 이전에 있었던 모험담이고, 바로 요 전에 있었던 모험담이 칼리돈의 멧돼지 사냥에서 영웅들이 모였던, 지금 영웅들이 의기투합하여 어떤 일들을 하는 그런 이제 시리즈들이 신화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뭐 시기상으로 치면 칼리돈의 멧돼지 이후에 두 번째라고 할까요? 대규모로 이루어졌고, 또 당시 어떤 지리적 지식을 충분히 활용하고 있는, 그들이 그리스인들이 알고 있는 어떤 지역까지, 어느 지역까지 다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또 모험이기도 하고요. 헤라클레스의 모험은 뭐 개인적인 거라면, 이건 이제 여기도 헤라클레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헤라클레스를 포함한 다수의 영웅들, 뭐 거의 영웅들을 다 긁어 모으다시피 하고 떠난 영웅 모험담이죠. 자, 그래서 이제 왜 떠나게 됐는지, 그리고 황금 양털 양모가 있는 콜키스에 갈 때까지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그런 얘기들을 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했고, 이제 정작 콜키스에서 당도해서 있었던 일을 얘기할 차례입니다. 자, 정작 당도해 보니까 아이에테스 왕이 협조하지 않습니다. 이게 뭐 여러 오래된 판본에 따르면 황금 양털 가죽에 무슨 그 나라의 명운이 걸려 있다든가, 또는 그 양모 자체에 무슨 마법적 힘이 있다는 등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뭐 얘기로 따지면 또 협조를 하지 않아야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 비협조적으로 나왔고, 그래서 그거 가져가는 대신에 대신 과제가 있다. 사실 뭐 따지고 보면 이 황금 양털 양모를 가져왔던 프릭소스가 이올코스 출신이니까 원래 이올코스의 것이라고 해도 좋겠죠. 그 전에도 뭐 아버지의 유산을 받으러 프릭소스의 아들 둘이 가다가 조난을 당해서 이 배와 만나서 도움을 받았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뿌리를 이쪽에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황금 양털 양모도 이올코스 것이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어서 뭐 아이에테스가 딱 잘라서 안 된다라고는 못하고 대신 조건이 있다 뭐 이런 거죠. 조건이 뭐냐면 불을 뿜는 청동 발굽을 가진 소 두 마리에다가 멍에를 씌워서 멍에 아시죠? 밭 갈게 하는 거. 그 밭을 갈게 하고 거기다가 용의 이빨을 뿌려서 땅에 뿌려서 거기서 나오는 전사들과 싸워라 뭐 이런 겁니다. 이 밭을 갈고 용의 이빨을 뿌린다라는 얘기는 <clears throat> 우리가 나중에 카드모스 얘기를 할 때도 나올 텐데, 이게 이제 땅에서 이빨을 뿌리면 거기서 사람이 나온다라는 아이디어가 이미 카드모스의 신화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스파르코이라고 합니다. 땅에서 나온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스파르코이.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우리의 이아손과 그의 영웅들은 사랑의 영웅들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이제 메데이아가 등장합니다. 이 아이에테스의 왕의 딸인데, 여기서 등장하는 이 메데이아가 아주 여러 번 이제 그리스 신화에 등장을 하게 되고, 그 그리스 비극에서 단골로 다루어지는 팜므파탈. 사실 팜므파탈은 남자를 위험하게 해야 되는데, 뭐랄까, 이거 뭐 그리스 시대의 반영일 수도 있습니다만, 남자 때문에 악행을 저지르고, 남자로 인해 뭐 남자를 복수하기 위해서 악행을 저지르고, 남자를 돕기 위해서 악행을 저지르는, 사실은 남자에게 의존적인 여성인데 다른 한편으로 굉장히 독립적인 자아를 갖고 있는 여성이면서 전형적인 그리스 신화 최대의 악녀이고 마술사입니다. 이 메데이아가 등장을 해서 당연히 이아손의 멋있는 용모에 반하여, 이아손은 이미 그 전에 섬에서 결혼을 했고 아이는 낳았는지 몰랐죠. 뭐 임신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여왕을 두고 이제 떠나왔는데, 그 여왕이 나중에 아들 둘을 낳습니다.
아무튼 여기저기 씨를 뿌리고 다니고 있어요. 제우스처럼. 이아손이 두 번째 파트너죠. 메데이아의 도움을 받아서, 메데이아는 약을 잘 만듭니다. 그래서 마법약들을, 그래서 불길에 타지 않는 약을 몸에 발라주고, 그래서 이 불을 뿜으니까 그게 어려운 문제였는데 뭐 불에 타지 않아서 멍에를 어렵지 않게 씌우고 씨를 뿌려서 전사들이 나왔는데, 여기에는 이제 그 역시 카드모스 신화 때도 나왔던 얘기인데, 그 전사들이 나오자 그들 중간에다가 돌을 던지니까 이 전사들이 서로 싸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죽이겠다는 얘기가 있고, 거기 카드모스 전설에서는 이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그 서로 싸우다가 소수가 남았을 때 그때 이제 카드모스가 껴서 싸움을 말리고 그들을 뭐 테바이의 어떤 선조들로 삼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거예요. 서로 죽이기 위해서 다 죽게 됐다라는 얘기 하나. 그 다음에 전사들이 이제 땅에서 이렇게 씨에서 자라듯이 땅에서 자라났을 텐데 채 솟아나오기 전에 싹을 잘랐다라는 얘기였죠. 직접 쳐서 죽였다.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도 사실 아이에테스는 주고 싶지 않아서 이아손의 일행을 기습할 계획을 세웠는데, 메데이아가 그 작전을 알고 이아손과 함께 황금 양털 가죽을 가지러 갑니다. 그래서 그 지키던 용을 재우고 또 약을 썼겠죠. 재우고 털 가죽을 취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는 이제 도망가는 거죠. 배를 타고 도망가는데 아버지가 추격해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데, 그 추격해오는 아버지를 피하기 위해서, 이것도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상기해 보세요. 여러분들 과제, 두 번째 과제. 첫 번째 과제를 아직 성적 공개를 못하고 있는데 다 못해서 시작을 못했어요. 어쨌든 두 번째 과제 올리기 전까지는 뭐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버전은 어린 동생 압시르토스를 데려가다가 토막을 내서 바다에 뿌렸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시신을 수습하느라고 추격을 늦추게 됐다라는 버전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미 다 큰 압시르토스가 있었는데 그 배를 추격해 와서 아르고스를 따라잡았고 메데이아를 만나러 갔다가 이아손이 매복해 있다가 죽였다라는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버전이 마음에 드시는지, 어떤 버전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뭐 이런 걸 소재로 삼아서 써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메데이아라는 캐릭터, 그리고 메데이아의 사회적 지위, 또 뭐 당시의 상황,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1이 맞다, 2가 맞다, 또는 다른 어떤 버전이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두 번째 과제로 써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림들을 좀 보시죠. 자, 이아손의 멋진 용모를 담았습니다. 그리스 신, 그러니까 그리스 동상에서 전형적으로 잘 다뤄지는 팔등신의 그런 체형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메데이아죠. 유명한 그림이에요. 메데이아가 있고 다소곳이 이아손이 메데이아의 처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약을 만들고 있는 장면이죠. 조신하게 연금술사 같죠. 어떻게 보면 여기는 뭐 이아손의 미모가 이렇게 드러나진 않습니다. 자, 이건 또 그 뭐랄까 악녀 그리고 마녀 이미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서 메데이아 그림을 뽑았습니다. 약간 사이키한 그런 표정이죠. 여기 이제 약을 만들고 있고, 자, 여기가 이제 청동 발굽을 가진 황소들 둘을 메어서 밭을 갈게 하고 있는 이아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구경꾼들이 모여 있고, 자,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용의 이빨을 뿌리니까 그 스파르토이 사람들이 튀어나오고 있었고, 그래서 서로 싸운다는 버전이죠. 이거는 이 머리에 이걸 쓴 거 보고 보니까 헤르메스예요. 헤르메스가 도와주고 있고, 용을 죽인 모습은 여기 나타나고 있고, 자, 여기 이제 그 황금 양모를 이아손이 가져가고 있고, 여기 메데이아가 뱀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 잠든 것 같진 않은데 마녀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죠. 뱀을 달래고 있어요. 자, 이제 또 다른 버전에 따르면, 이거는 이제 사실 이 화병 그림에만 나오는 버전이라고 하는데, 이아손이 이 뱀에게 삼켜졌다가 다시 나왔다는 겁니다. 개원했다는 거예요, 이 뱀이. 아마 여기 아테네 여신인 것 같아요. 여기 있죠? 아이기스가 있고 투구가 쓰고 있고, 딱 보니까 아테네 여신인데, 아테네 여신이 도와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이 따로 전하는 버전이 얘기로 전한다기보다는 요 얘기, 요 화병 속에 있는 얘기로만 전하는 겁니다.
자, 여기 또 끔찍한 장면. 자기 남동생을 여기서 뭐 토막을 내고 있진 않은데 바다에 빠뜨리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뭐 이거는 다 큰 모습 같긴 해요. 그래서 그 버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 그러니까 여기 따라잡았다가 암살당하는 그 장면이 다른 거에 있었던, 여기는 이제 이 버전이에요. 뭔가 좀 올림픽 메달처럼 생긴 했지만 이아손이 그 남동생을 죽이는 장면으로 그 버전을 택한 메달 같은 접시인가요? 자, 그래서 추격을 뿌리치고 돌아오는데 돌아오는 길에 대한 버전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버전은 갔던 길을 되짚어서 그대로 왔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어떤 버전들은 뭐 여러 가지 경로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콜키스에서 파시스로, 파시스는 이제 전설 속의 강입니다. 그 다음에 오케아노스, 그러니까 지중해 바깥에 있는, 우리가 생각하면 지금 생각하면 뭐 대서양일 텐데, 대서양이 위쪽에, 이게 서쪽, 서북쪽에 있는 대서양이고, 지중해 서쪽으로 가면 이제 태평양이겠죠. 반대편으로는 그렇게 이제 생각해야 될 텐데, 여기서는 이제 강으로 표시가 됐다고 했어요. 오케아노스 갔다가 아프리카로 갔다가, 그러니까 나갔다가 들어온 거죠. 뭐 이런 경로가 있고, 나중에 지도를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이스트로스, 이것도 이제 전설의 강인데, 이게 도나우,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이라고 아시죠? 그리고 도나우강으로 갔다가 북해로 갔다가 영국 쪽에 있는 바다, 북해, 그게 대서양이죠. 대서양으로 돌아서 지중해로 들어왔다라는 버전이 있고, 다시 또 이스트로스 강에서 에리다노스 강, 이건 세상 서쪽에 있다는 전설적인 강인데, 여기서는 이제 포강, 이태리에 있는 포강과 동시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트로스 강에서 에리다노스 강으로 옮겨 타고 이탈리아 서쪽으로 가서 북아프리카 해안까지 밀려갔다가 크레테를 거쳐서 이올코스로 돌아왔다. 이건 이제 아폴로노스 로디우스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대인 선생님이 번역하신 아폴로노스 로디우스의 버전, 아르고의 모험 그 버전인데, 자, 여기서 보면 이제 강과 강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지리적으로는 연결이 안 되는 건데, 이 사람들은 뭐 지리적 한계, 지리적 지식에 대한 한계 때문에 그 강 전체를 알고 있지 못하니까 관념적으로 이 큰 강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제 강과 강을 갈아타면서 돌아올 수 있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폴로니오스 로디우스의 그 여행 경로를 보면 오디세우스가 나중에 트로이 전쟁에 참여했다가 돌아오는 길에 지중해 전역을 이제 헤매고 다니게 되는데 그 오디세우스의 모험지를 먼저 다닌 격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 보면 이 모험 자체는 전설적으로, 그러니까 신화적으로 트로이 전쟁보다 이전에 있었고, 당연히 그래서 오디세우스가 지중해 전역을 돌아다니던 그 때보다 이전에 벌어졌던 일이지만, 정작 아폴로니오스 로디우스가 이런 경로의 여행을 글로 써서 서사시에 이것도 서사시로 썼을 때는 오디세우스라는 호메로스가 오디세우스의 그 모험담을 서사시로 옮고 벌써 몇백 년이 지난 이후인 거죠. 그러니까 이건 거꾸로 시기적으로는 전설의 시기로서는 이 아르고의 모험이 더 먼저지만 저술의 순서로 치면 로디우스의 저술이 훨씬 뒤기 때문에 그 오디세우스의 모험담을 뭐랄까 앞서서 있다라는 식으로 자기 작품의 어떤 자랑거리라고 할까요? 또는 뭐 그 호메로스와의 어떤 경합이라고 할까요? 뭐 그런 측면으로 다뤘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경로를 따라가는 거인데 우리는 거기에 이제 몇 가지 이제 특징적인 사건들. 첫 번째가 이제 키르케. 이 키르케도 이제 오디세우스의 모험에 나옵니다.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오디세우스의 모험지를 좀 선구적으로 돌아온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키르케는 나중에 오디세우스가 여행 중에 만났다가, 키르케는 마녀 역시. 그러니까 지금 이쪽 피가 있어요. 지금 메데이아가 이 마녀 쪽 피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키르케는 거의 신이죠. 님프니까 신인데, 오디세우스 일행을 만나서, 그러니까 나그네들이 섬에 오면 약을 먹여서 개돼지로 만듭니다. 호랑이 뭐 등등으로 만드는데, 오디세우스는 다른 누구의 도움이었던가요? 이거 헤르메스인가의 도움을 받아서 먼저 사실을 알고 이 키르케를 위협하죠. 키르케는 거꾸로 자기를 위협했던 오디세우스에 반해서 오디세우스랑 같이 삽니다. 한동안 여기 키르케의 섬에 머무르게 되죠. 이 키르케를 찾아가는데 아이에테스의 누이니까 메데이아의 고모가 되는 거죠. 그 섬에 가서는 이 사람들이 저지른 일이 뭐냐? 그 자기 남동생을 죽였잖아요. 그 살인죄를 정화받습니다. 키르케는 당연히 뭐 자기 오빠의 아들을 죽인 거고, 물론 메데이아도 조카지만 악행을 저지른 거라서 괘씸하긴 한데, 예, 정화를 받으러 온 사람을 물리칠 수 없어서 그게 이제 신의 어떤 가호를 구하는 것 같은 것 같아서 물리치면 또 신에게 징벌을 받는 거니까 그래서 살인죄를 정화해 줍니다. 마지못해서. 그렇지만 바로 떠나게 하는 거죠. 쫓아냅니다. 그 뒤에 또 하나의 모험은 이제 세이렌의 섬. 세이렌 역시 이제 오디세우스에 나옵니다만, 우리가 혹시 진도가 안 돼서 오디세우스 얘기까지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얘기를 하면, 그 세이렌, 사이렌 아시죠? 사이렌. 그 사이렌은 아주 시끄러운 소리를 <laughs> 납니다만, 세이렌은 아름다운 음악을 부르는, 뭐 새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또는 뭐 인어 종류라고도 하고, 그런데 아름다운 여인들이라고 하는데, 그 음악 소리가 너무 좋아서 지나가던 배들이 거기 홀려서 난파가 되고 뭐 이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이디푸스도 그쪽으로 지나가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자기 부하들, 배에 타고 있던 자기 부하들의 귀를 다 막게 해요. 노래를 못 듣게. 근데 여기서 이제 오디세우스의 재밌는 측면이 드러나는데, 다른 자기 부하들은 다 귀를 막아서 세이렌 소리를 못 듣게 하는데 자기는 너무 듣고 싶은 거야. 그래서 부하들에게 자기를 돛대에 묶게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지나가게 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부하들은 귀를 막고 왔으니까 세이렌의 노래를 못 들어서 그냥 묵묵히 노를 젓는데, 오디세우스는 그 노래를 듣고 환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부하들을 명령하죠. 저쪽으로 배를 대라고. 소리 소리 지르지만 또 한편 귀를 막았기 때문에 오디세우스의 소리를 못 들어서 다행히 무사히 지나갔다. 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만, 이제 후발주자인 오디오스로서는 뭔가 좀 다른 접근을 하고 싶었겠죠. 그래서 이 오르페우스를 배에 태운 겁니다. 사실은 이제 오르페우스라는 영웅은 뭐 음악을 하는 뮤지션이잖아요. 뮤지션이기 때문에 힘을 세거나 그런 게 아니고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옛날에 배에 노를 저을 때 여러분들 그 뭐죠? 카누 또 뭐죠? 올림픽 할 때마다 하는 거 여러 합심해서 이렇게 노를 젓잖아요. 그러려면 박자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거기도 이제 보니까 무한도전인가 거기 보니까 맨 앞에 있는 사람이 박자를 불러주더라고요. 그래 이제 서로 동일한 박자에 움직여야 배가 돌지 않고 앞으로 나가니까 그 역할을 오르페우스가 했던 겁니다. 노를 저을 때 리듬을 주는 거죠. 리듬을.
그랬는데 여기서는 오르페우스가 세이렌 노래에 대적합니다. 그래서 세이렌 노래에 지지 않아서 이 선원들이 무사히 세이렌 노래를 이겨내고 지나갔다는 거죠. 자, 그림을 좀 볼까요? 이게 너무 작아서 돋보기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콜키스. 그래서 돌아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람비스 곶이라는 곳, 페우케섬, 나렉스, 그래서 아스트로스 강으로 들어갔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아스트로스 강으로 들어가서 쭉 따라가서 펠로이로 갔다가 이오니아해를 지나서 다시 올라가서 에리다노스 강으로 올라갔다가 바위산 거쳐서 로다노스 강으로 또 내려와서 저 군도를 지나서 아이아리스 섬, 세이레네스들을 여기서 만났군요. 그렇죠? 칼립소는 이거 어디 근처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파우케 섬? 아니, 칼립소가 아니라 키르케. 칼립소라는 여신도 또 하나 있어요. 오디세우스에. 여기는 칼립소는 등장하지 않는데, 여기 카립디스라는 곳인데 좀 이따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시칠리 섬이고 여기가 이제 이탈리아 반도잖아요. 요 중간에 해협이 있어서 여기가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얘기 이제 곧 이어서 할 거고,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핀의 섬을 갔다가 이리로 쭉 이올코스 근처 다 갔죠. 근데 여기서 밀려서 태풍에 밀려섰겠죠. 시르테, 리비아 고대 왕국이에요. 지금 북아프리카 이쪽인데 트리톤 호수에 빠졌다가 길을 헤매서 트리톤의 도움을 받아서 빠져나오고, 여기 크레테에 가서 청동인간을 만나고 여기서 아이기나를 거쳐서 이올코스로 갑니다. 이 여정인 거죠.
자, 이것도 다른 또 비슷하게 같은 경로인데요. 좀 선명하게 큰 궤적만 이렇게 보시면 아까 똑같이 가서 이렇게 여기 지나서 여기가 조금 애매하게 조금 트리톤이 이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 있네요. 이렇게 그림 좀 이렇게 되는데 좀 큰 번호들이 다 있죠. 그래서 이오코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우리 요 얘기는 안 했어요. 여섯 번째 얘기했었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그 다음에 여기서 IC 10번째, 세레네, 사이렌, 세이든스, 그 다음에 여기 스킬라 앤 카립디스를 지나서 여기 트리톤의 호수, 근데 크레톤의 청동, 여기는 뭐 우리 얘기 안 했고 안 할 거고, 그래서 이 코스로 돌아가는 코스. 자, 이 키르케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그림의 이것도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죠. 여신으로서 가슴을 드러내서 뭐죠 이거? 시스루 복장이긴 합니다만 여기 오디세우스가 등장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건 또 다른 버전. 그림이 좀 더 선명하면 좋았을 텐데 사자와 용과 늑대인가요? 암사자, 숫사자 다 있죠. 다 사람들이 약을 먹고 변한 거예요. 그림이 아름다워서 뽑아봤습니다. 꽃 떨어져 있는 게 굉장히 화려하죠. 자, 여기도 이제 키르케가 이제 마법을 부리고 있는 장면을, 바다를, 여기 사자들도 여기 있습니다. 바다를 향해서. 역시 이건 좀 약간 루소 그림 같긴 한데 표범과 사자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재밌어서 오늘 검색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키르케고, 이게 이제 오디세우스라는 건데, 마사그레임이라고 유명한 현대 무용의 안무가가 있습니다. 마사그레임의 작품이에요, 키르케. 그래서 오디세우스를 유혹하는 장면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도발적이고, 이거 뭐 몸들이 대단하죠. 이런 동작을 만들어내고. 자, 여기가 이제 세이렌에게 대응하고 있는 오르페우스. 다른 사진은, 다른 그림은 별로 좋은 게 없더라고요. 이거 옛날 판본 같은 건데.
여기 여인, 아름다운 여인들로 표상이 돼 있죠. 누가 이 사람들 중에 누가 하나 여기 빠졌어요. 그래서 죽었다는 얘기도 있고 누가 구해줬다는 얘기도 있고 빠진 사람 깨알같이 묘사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떠다니는 바위를 얘기해야 되는데 잠깐 여기서 하나 끊어놓고 가겠습니다.